룰루아 팬캐스트 최고 인기상. 방금 마감한 유료 투표 끝에 여러분들께서 직접 최종 위너로 뽑아주신 팀은?
네, 그럼 발표하겠습니다. 2024 KGMA 룰루아 팬캐스트 최고 인기상, 그 수상자는 태민 씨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팬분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상으로 팬덤의 힘이 확실히 느껴지는데요. 61.61%의 지지를 받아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입증한 태민 씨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진짜 제가 이렇게 최고 인기상 투표를 받게 되어서 사실 너무 놀랐고요. 이렇게 팬 여러분들께서 많은 투표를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정말 너무너무 든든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하루 너무 소중한 하루가 된 것 같아서 감사드리고, 네, 저도 여러분들 더 많이 사랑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. 안녕하세요. 네, 동방신기 이노연호입니다. 네.